여러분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오늘 양시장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는데 갭하락 양봉으로 치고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시장에서도 이제 확진자 축소 때문에 reopening 관련해서 좀 기대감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시장에서 봐야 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한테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릴 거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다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카카오랑 카카오게임즈에 대해서도 분석을 해 드릴 건데, 본격적인 모멘텀은 2분기부터 시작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내용적인 부분도 같이 설명을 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카카오게임즈 분석에 앞서서 지금까지 시장을 놓고 보면은 뭐 코스피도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고 코스닥도 상승적인 부분은 분명히 나오고 있는데, 일단 우리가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 상승도 나오고 하락이 나오고 뭐 반복적인 부분은 분명히 있지만, 그래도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장단기 금리 역전이에요. 이게 어차피 시간 문제였을 뿐이고 시장이 예상하지 못한 거는 전혀 아니다. 우리가 그 전부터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거고, 예상한 게 나오기는 했는데 이 장단기 금리 역전이 되면은 기본적으로 앞으로 경기가 안 좋을 거다라는 시그널로 봐요. 근데 어차피 여러분들이나 저희가 지금 보고 있는 거는 어차피 지금 시장이 뭐 전고점을 뚫고 신고가를 간다 이렇게 보는 거는 전혀 아니고, 우리가 오히려 지금 3월달 4월달 동안은 이 변동성 자체를 좁혀 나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하락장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 결국에는 지금 시장을 큰 틀로 놓고 봤을 때는 어차피 뭐 우상향을 하고 있는 부분, 최근에 보면은 우상향이 나오고는 있지만 대세적으로는 좀 하락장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너무 앞서서 여러분들이 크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차피 시장의 유동성은 충분하니까 지수가 안 좋아도 할 거는 항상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도 테마주로 수익이 잘 날 수밖에 없었던 게, 그게 왜 그래요 여러분들? 이유는 너무나도 뻔해요. 우리가 막상 무언가에 대해서 할 게 없으니까 테마주로 수급이 몰릴 수밖에 없다. 이런 맥락적인 부분을 여러분들 스스로가 이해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런 뭐 굵직한 이슈들은 체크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주요 이슈를 딱 놓고 보면은 테슬라의 사상 최대 판매치 전년비 68% 급증, 그렇기 때문에 L&F라든지 LG에너지솔루션에 대해서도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던 부분, 테슬라랑 거의 뭐 깐부다, 친구다, 베스트 프렌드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대표적으로 뭐 잡주 중에서는 뭐 테슬라랑 묶이는 거를 보면은 뭐 센트랄, 모텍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차피 지금은 뭐 2차전지 쪽 LNF라든지 에코프로비엠, 뭐 천보, LG에너지솔루션 등등 해서 다 포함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항상 시장이 하락적인 부분이 나왔어도 여러분들이 결국에는 우리가 잘 모아갔던 것 중에 하나가 2차전지 쪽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강조를 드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 그대로 우리는 전략적인 부분에서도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도 reopening 쪽에 기대감이 나왔던 부분이 분명히 있고, 이게 오미크론 XE 출현, 이게 조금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코로나는 제가 예전부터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말씀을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거리두기는 좀 없어지는 게 맞다. 규제를 해봤자 소상공인만 힘들지 아무 효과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이게 계속해서 변이가 될 수밖에 없는 거고, 변이가 될 때마다 증상은 약해지고 전염성은 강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우리가 딱 놓고 보면은 계속해서 확진자 수가 올랐다가 좀 내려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델타라든지 오미크론 이때랑 비교를 해봤을 때는 오미크론 전파력이 훨씬 더 셌지만 아픈 거는 덜 할 수 있고, 이게 자꾸만 발전을 하면 할수록 전파력은 세지지만 좀 후유증은 그렇게 심하지는 않다라고 보면은 결국 전염성이 강한 감기가 되지 않겠나라고 보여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우리가 뭐 또 새로운 변이가 나왔다라고 해서 뭔가 여러분들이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어차피 계속해서 변이는 나오는데 아픈 거는 덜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뭐 진단키트 쪽 같은 경우에도 바닥권이기는 한데 지금 오미크론보다 증상이 더 약해진다라고 보면은 과연 진단키트 판매가 지금보다 더 높아질지 좀 이게 의문적인 부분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 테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장중에서 수급적인 부분이 도는 것들에 대해서는 딱딱 들어갈 필요가 있고, 모아갈 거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우리가 모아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이해가 안 되고 어렵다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으면은 저랑 실시간으로 같이 하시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시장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해를 시켜드릴 자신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이벤트는 주말 동안에 많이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감사하게도 많이 참여해 주셔가지고 이벤트는 마감이 됐고 1개월 하시면은 44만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010-8619-9991 이쪽 번호로 성함만 딱 문자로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VIP방 같은 경우에도 오늘 좀 들어갔던 종목들을 놓고 보면은 워낙에 지금 시장에서 수급적인 부분이 쌍용차 인수 관련해서 여기서 수급을 굉장히 많이 빨아먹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강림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오늘 또 상한가를 갔던 부분이 있는데, 그러면은 우리가 후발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노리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 그래서 지금 쌍용차 인수 관련 광림 그룹주 지분을 보유 중 미래 ING 이런 거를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결국에는 이런 것들도 우리가 편안하게 수익적인 부분 뭐 15%의 수익 인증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너무나도 많이 말씀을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결국에는 종목에 대해서 세세하게 많이 알아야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이 빠른 템포로 잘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아까도 뭐 말씀을 드렸듯이 여기 reopening 쪽 기대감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 그래서 VIP방 같은 경우에도 이런 것들 광림 말고 비올 이런 거를 좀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결국에는 뭐 이렇게 조금만 사서 좀 아쉬워요 라고 써주신 분들도 계시고, 좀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해서 수급이 지금은 어디로 빠르게 빠르게 움직이는지 이거를 좀 여러분들 스스로가 체크를 하시면은 수익적인 부분도 지금 테마 장세이기 때문에 오히려 수익 내기에는 조금 더 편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결국에는 중요한 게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아셔야지만 이렇게 수익적인 부분도 편안하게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하이브는 뭐 여러분들한테 뭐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고, 지금 보면은 우리가 또 봐야 되는 게 미국의 고용지표가 호조를 보이면서 시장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모습인데, 미국의 3월 비농업 부분 고용이 43만 1000개가 증가를 하면서 예상보다는 조금 저조하기는 했어요. 근데 실업률이라든지 임금 이런 질적 지표들의 개선이 나타나면서 전체적으로 개선된 것으로 예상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 특히 실업률이 지금 코로나 팬데믹 절정기였던 2020년도 8월 14.7%에서 3.6%까지 하락을 하면서 팬데믹 이전 최고치에 근접을 해서 고용 회복이 빨라지고 있다. 결국에는 고용 회복이 빨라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경제적으로 나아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미국의 2년 10년물 국채금리 역전 현상은 계속되고는 있지만 이제 양호한 고용지표 발표에 경기 침체 가능성에 대해서는 논쟁이 있는 상황이고, 실제로 이제 파월 연준 의장이 경기 침체 우려의 선을 그으면서 언급한 3개월 18개월 국채금리 차이는 여전히 좀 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뭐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평화 협상에 기대를 걸고 있는 상황이기는 하지만 아직 협상 내용은 공개되지가 않았고, 우크라이나의 러시아 서부 벨고로드 유류 저장고 공습은 우려감으로 아직은 좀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불확실성 자체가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시장이 빠진다라고 해서 우리가 급하게 볼 필요 없이 차분하게 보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성전자 1분기 잠정 실적 발표 예정이 있는데, 작년 연간 사업 보고서 발표에 이어서 실적 시즌 분위기가 지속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는 부분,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모아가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실적이 기본적으로 좀 베이스로 깔려 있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특히 시장 전반적으로 실적 기대감이 높지 않는 상황에서 이익 개선, 그 다음에 수출 호조 등등 해서 실적 개선에 대한 희소성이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다. 그러면은 이 희소성이 높아지면은 우리는 실적이 잘 나오는 종목들에 대해서 선택을 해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결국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던 종목들을 딱 놓고 보면은 최근에도 MVH 코리아를 여러분들 실적 기대감 이거 너무나도 괜찮다라고 추천을 드렸던 부분이 있어요.
근데 뭐 크게 상승적인 부분은 나오지는 않았지만 지금 차트가 워낙에 바닥권이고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보니까는 좀 편안하게 우리가 들고 갈 수 있다, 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포인트가 결국에는 창사 이래 처음 매출 1조 원 돌파, 역대 최대 실적 달성, 분기 기준으로도 4분기 역대 최대 실적이다 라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좀 우리가 시간적인 부분이 걸리더라도 차분하게 모아갈 필요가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서 보게 되면은 뭐 하이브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그 전부터 많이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는 뭐 편안하게 들고 가면은 수익적인 부분 편안하게 나지만 우리는 금액으로 좀 승부를 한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시장이 빠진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실적이 기반이 되고 실적이 잘 나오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좀 편안하게 모아서 내가 차후에 수익적인 부분을 만들어 나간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 LNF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한테 너무나도 많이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뭐 계속해서 편안하게 상승적인 부분이 잘 나오고 있어요. 빠바바바바바바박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는 우리가 들고 가기에 그때부터 뭐 나는 지수가 빠져도 더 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우리가 지수가 빠진다라고 해서 손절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좋은 종목에 대해서 나는 편안하게 더 들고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지금까지의 시장의 포인트는 딱 요 정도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어찌됐든지 간에 지금 수급적인 부분에서도 쌍용차 여기서 계속해서 좀 흡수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는 이게 좀 어느 정도 해결이 돼야지만 좀 테마가 더 다양하고 빠르게 돌 수 있고, 그래야지 우리가 먹을 것들이 굉장히 많이 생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뭐 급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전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카카오 게임즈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면은 지금 당장보다도 저는 기대를 하는 게 2분기에 대해서 좀 기대를 많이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차피 지금 4, 5, 6 2분기가 시작이 됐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번 분기에 뭔가를 좀 퍼포먼스를 좀 보여줘야 되지 않겠나라고 예상이 되는 게, 좀 오딘 같은 경우에도 대만 진출이라든지 게임에서 가장 단기적인 급등을 노릴 수 있는 공성전 업데이트가 2분기에 좀 열리는 부분이 있고, 신작 게임 같은 경우에도 2분기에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요번 2분기에는 뭔가에 대해서 좀 퍼포먼스를 많이 보여줘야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고, 오히려 2분기 를 통해서 좀 올해의 방향성이 결정이 되지 않겠나라고 예상을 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어요. 그만큼 요번 2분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카카오게임즈는 뭐 오딘 대만 초기 지표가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이고, 오딘 대만 출시 효과로 뭐 29일날 3월 29일날 급등을 했던 부분은 분명히 있는데, 여전히 남은 모멘텀이 충분하기 때문에 앞으로의 상승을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다라고 보면은 오딘의 대만 버전 출시라든지 초기 매출 관련 지표가 긍정적으로 나타나면서 매출 추정치 달성이 가능하다라고 예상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1 매출 기준 초기 분기에 7억 원, 그 다음에 올해 4억 원 수준으로 매출 추정에 반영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고, 오딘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한국에서 2분기에 공성전 업데이트가 남아있기 때문에 오딘 국내 버전의 전쟁 콘텐츠인 거점 점령전 업데이트를 예정을 하고 있다라고 보면은 좀 4개월 만에 업데이트가 되는 장르의 핵심 콘텐츠를 통해서 매출 순위에 대해서 좀 반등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에는 뭐 신작 게임이라든지 리니지가 다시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다 보니까는 매출 순위가 조금은 아쉬웠던 거는 사실이지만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 어차피 공성전 업데이트를 통해서 좀 매출적인 부분이 끌어올리면은 결국에는 상승도 큰 폭으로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기대를 할 수 있는 거는 신작 게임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다. 이거 보면은 지금 뭐 우마 무스메 이렇게 생긴 뭐 프리티 더비 이렇게 게임적인 부분이 새로 나오는 거에 대해서 좀 기대를 하고 있는데, 아마 이것도 왠지 캐릭터상 좀 사람들이 굉장히 좀 좋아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는 부분은 있어요. 저는 뭐 게임을 별로 하질 않기 때문에 뭐 이렇게 보고 뭐 얼마나 기대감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게임 이렇게 뭐 이미지를 보게 되면은 그래도 많이 인기는 있겠구나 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고, 지금 조만간 2분기 신작 우마무스메의 출시 일정이 공식 발표가 있다라고 밝혔던 부분이 있고, 우마무스메의 출시 일정을 5월 중순으로 가정을 하면은 결국에는 2분기잖아요. 추정치에 대해서 좀 반영을 하고 있는데, 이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을 경우에는 뭐 일정이 그런 차이가 나는 일정이 아닐 경우에는 출시 일정 발표는 오히려 불확실성을 좀 해소를 하는 호재로 작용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분기 때 굉장히 뭐 대만이라든지 매출적인 부분이나 신작 게임, 그 다음에 공성전 업데이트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2분기에는 좀 뭔가의 우리의 기대를 좀 만족을 시켜주는 퍼포먼스가 한 번씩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면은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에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많이 말씀을 드렸던 이 RSI 30 이하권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잘 해 놓으셨다라고 하면은 좀 편안하게 더 끌고 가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크게 오히려 기대감은 많아요. 그래서 뭐 시장이 밀리면서 이것도 같이 빠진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뭐 크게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뭐 0.25%의 지금 하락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뭐 그렇게까지 크게 이거 빠져서 어떡하지, 뭐 1%의 하락이 나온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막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항상 어떻게 보면은 뭐 1%대 2%대 하락적인 부분이 나온다라고 해서 굉장히 뭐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아, 내가 이 종목을 샀는데 이거 2% 빠져서 어떡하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주식이랑은 조금 안 맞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하다 보면은 오히려 여러분들 머리가 더 빠져요. 그렇기 때문에 뭐 시장에 의해서 뭔가 종목들의 악재가 있어서 뭐 빠지는 거면은 뭐 당연히 손절을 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겠지만, 시장에 의해서 좀 빠지는 거, 시장이 빠지면서 같이 빠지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너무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 없고, 지금 우리의 전략이 뭐다? 오히려 좋은 종목, 실적이 잘 나오는 종목들을 시장이 주는 기회에 대해서 우리는 평단 관리, 아니면은 저점 매수에 좋은 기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조금의 뭐 지금 뭐 차트적으로 봤을 때 이게 뭐 의미가 크게 의미 부여를 할 필요는 없다. 제가 뭐 봤을 때 뭐 이렇게 보면은 항상 5일선 부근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힘을 비축을 하고 올라갈 수 있는 힘을 비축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도 그게 뭐 크게 의미는 없어요. 의미 부여를 뭐 갖다 붙이면 할 수는 있겠지만 그런 거에 대해서 크게 의미 부여를 할 필요는 없고, 우리가 좀 내용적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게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뭐 NFT라든지 신사업에서 기업 가치는 다시 상승을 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는 부분도 있고, 지금 새로운 정부에서도 플랫폼 규제를 어느 정도는 조금 완화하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고, 최근에 딱 여러분들이 시장을 봤을 때 트렌드는 플랫폼 쪽에서도 굉장히 많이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면은, 이게 플랫폼이 사전적 의미는 승장장이에요. IT에 이 단어가 쓰이기 시작을 하면서 일종의 환경 제공하는 걸 플랫폼이라고 말해요. 그래서 쉽게 말해서 네이버라든지 카카오 이런 것들도 다 플랫폼에 속할 수밖에 없는 거고, 이 플랫폼이라는 것 자체가 MS 도스상에서도 동작을 하는 도스가 플랫폼이고, MS 윈도우상에서 동작하는 응용 소프트웨어에 있어서는 MS 윈도우가 플랫폼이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어떤 소프트웨어가 제공하는 환경을 우리가 플랫폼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정부가 하나의 플랫폼이 돼서 국민들의 의견을 경청을 하고 그 해결책을 같이 의논하고 이 사회의 문제를 하나씩 해소를 하자, 이런 의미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결국에는 집단지성의 힘으로 뭔가 어려운 것들에 대해서 좀 헤쳐나가자, 이런 뜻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뭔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은 많은 사람들한테 뭐 조언을 받고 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잖아요. 내가 이 일 때문에 힘든데 이 일을 어떻게 해결을 해 나가야 되지 라고 하면은 그거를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물어보면서 이 문제를 해결을 해 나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집단 지성의 힘으로 헤쳐나가자, 뭐 이런 뜻인데, 관련주들은 이미 시세가 나오고 눌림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고 보면은 뭐 주민터넷도 그렇고 대신정보통 같은 경우에는 뭐 유승민 관련주로 묶일 수 있는 부분이고, 나무기술, 그 다음에 뭐 광무, 비트나인, 마인즈랩, 트윈, 플래티어 등등 관련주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플랫폼 관련해서는 어떤 종목들이 있지, 이런 것들을 미리미리 좀 나눠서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포인트는 딱 두 개예요. 여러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면은 당연히 대장 노릇을 했던 거는 주민터넷이 대장 노릇을 했는데, 제가 보는 거는 뭐 나무기술이라든지 비트나인 이런 것들, 마인즈랩은 이미 수익적인 부분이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뭐 말씀을 드리기는 애매하고, 그래서 나무기술이나 비트나인 이런 것들을 좀 관심 있게, 남들이 관심이 없을 때 우리는 관심을 갖고 차분하게 모아가면은 좋은 결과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제가 뭐 강조를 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시장에 대해서는 뭐 분명하게 이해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맨날 맨날 드리고 있어요. 왜냐면은 이게 어떻게 하다 보면은 내가 주식시장에 딱 들어왔을 때 당연히 나도 분할 매수하고 분할 매도하고, 아, 이거는 올라갔기 때문에 좀 내려왔을 때 사야지 라고 생각을 해도 막상 주식시장에 들어오면은 그거에 대해서 대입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적어요. 뭔가 올라가면은 나도 빨리빨리 따라 들어가서 사야 될 것 같고, 뭔가 빠지면은 어씨 나 빨리 손절 쳐야 될 것 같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항상 맨날 맨날 뭐 지겹도록 말씀을 드리는 것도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시장에 대해서 많이 이해를 하셔야 된다라고 맨날 드리는 게, 이게 막상 주식시장에서는 이거를 못 한다니까요. 그래서 뭐 반복적으로 아, 시장 이해를 하고 뭐 단타 오버나이트 하지 마세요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를 좀 지겹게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당연히 저는 중요한 부분이니까 맨날 맨날 강조를 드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저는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서 그래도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주식을 하시고 남들보다는 조금 뭐래도 한 가지라도 더 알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기 때문에 좀 그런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아, 지겨워요 막 이렇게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누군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일단 뭐 보시면은 1개월 하시면은 44만원 진행을 하고 있고, 뭐 2개월 하시면 뭐 77만원, 4개월 하시면 99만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저는 여러분들한테 비싼 거에 대해서 강요를 하진 않아요. 1개월 만 하셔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시장에 대해서 아, 이 사람이 이 포인트를 보고 있고, 아, 지금 시장에서는 뭐가 관심이 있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스스로가 알 수 있게끔 설명을 해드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보면은 이런 내용적인 부분을 모르셨던 분들이 분명히 많이 계실 거예요. 지금 보면은 미래 ING 뭐 동전 중이긴 하지만 이게 지금 광림그룹주 지분을 보유 중인 미래 ING, 이런 내용적인 부분을 모르시는 분들 분명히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러면 편안하게 오셔서 같이 수익적인 부분 만들어 나가면서 재밌게 주식을 하시면은 여러분들도 자연스럽게 수익이 따라오고, 내가 비단 뭐 A라는 종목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 근데 내가 이 A라는 종목에 대해서 공부도 하고 이 종목으로 수익도 난다라고 하면은 나중 되면은 여러분들이 그렇게까지 까먹진 않아요. 내가 A라는 종목으로 막 달달달달 막 리포트 보고 공부를 했어. 근데 시간이 지나면은 좀 까먹을 수는 있어요. 근데 내가 A라는 종목을 가지고 공부도 하고 수익도 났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은 아, 그때 이걸로 이렇게 봐서 내가 수익이 났었지, 이런 게 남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좀 수익을 챙기면서 여러분들이 주식을 공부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저는 좋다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오셔서 같이 재밌게 좀 주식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뭐 항상 좋은 종목, 지금 오히려 시장에서 테마성 시장이기 때문에 먹을 수 있는 것들, 먹거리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요. 그래서 좀 빨리빨리 잘 먹고 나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같이 재밌게 수익적인 부분 챙겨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